우리 발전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해고는 살인입니다. 정의로운 전환을 꼭 쟁취할 수 있도록 함께 투쟁해 나갑시다. 투쟁! 반갑습니다. 공공운수 노조 발전 에이치피에스 지부 지부장 박규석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석탄 화력발전소를 빠르게 폐쇄하고 있습니다. 독일, 스페인 같은 나라들은 이 과정에서 노동자의 생계와 권리를 보장하는 정의로운 전환 정책을 제도화하며 전환의 주체로서 노동자들이 이에 적극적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상황은 다릅니다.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석탄 화력발전소의 단계적 폐쇄를 추진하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피해를 입게 된 노동자들의 목소리는 배제되고 실질적인 대책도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충남 태안 일 호기의 폐쇄를 시작으로 한국에서도 본격적인 석탄발전소 폐쇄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정부, 지방정부, 발전공기업은 기후위기에 큰 책임이 있음에도 노동자의 생존 대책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비정규직 노동자의 상황은 더 어렵습니다. 엘엔지 발전소로의 전환 배치가 이루어진다 해도 절반 이상이 유인력이 될 수 있고 많은 하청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석탄 발전소는 멈춰도 우리의 삶은 멈출 수 없다. 그럼에도 석탄발전소 노동자들은 기후위기 대응의 필요성을 인정하며 석탄발전소 폐쇄에 동의하는 전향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총고용 보장, 즉 모든 노동자들의 고용 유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진짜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발전 노동자들에게 총고용 보장 없는 에너지 전환, 즉 정의로운 전환 없는 기후위기 대응은 팥없는 찐빵과도 같습니다. 노동자들은 지난 팔 년 동안 정부와 발전공기업의 정의로운 전환을 쉼없이 요구하며 버텨왔습니다. 총고용 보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정부의 석탄발전소 폐쇄 정책은 큰 사회적 혼란에 직면할 것입니다. 한국의 탄소 중립 기본법 안에는 정의로운 전환의 필요성을 명시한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이 말하는 원칙과 달리 정작 발전소 노동자들의 실질적 요구에는 답하지 못하고 대책을 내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뿐이 아닌 노동자들의 삶을 실제로 지킬 수 있는 진짜 정의로운 전환 정책입니다.
그래서 최근 발의된 정의로운 탈석탄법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 법은 석탄발전소의 조기 폐쇄를 명확히 하는 동시에 그 과정에서 발전소 노동자의 고용을 보장하는 내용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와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기후위기를 막고 노동자의 삶을 지키기 위해 정의로운 탈석탄법을 지금 당장 제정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